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오 분 발언을 허락해 주신 조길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고마운 인사를 드립니다. 민선 팔 기를 새롭게 이끌어 주실 김태흠 도지사님과 아이들이 행복한 학교를 위해 수고하시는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결같고 청렴한 당진시 출신 국민의힘 최창용 의원입니다. 충청남도의회 개원 칠십 주년을 맞이한 뜻깊은 해 칠월 일일 새롭게 개원한 제십이 대 충남도의회 일원으로 함께할 수 있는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오늘 당진시 출신 지역구 도의원으로서 핵심 현안 중 하나인 당진시도 일 호선의 지방도 승격과 확포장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아미로라는 도로명을 가진 당진시도 일 호선입니다. 당진시 면천면 성하리에서 생운동까지 이어진 팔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인 이 도로의 사 차선 확포장공사 필요성이 제기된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천사 년 확포장공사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시행한 후 십팔 년의 세월이 흘렸습니다. 이를 위하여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지방도 승격 건의, 이천십구 년 국도 지정 건의를 하였으나 가장 번번이 무산되었고 가장 최근인 올해 사월 지방도 승격 건의가 있었지만 현재 지방도 지정을 낙관할 수 없습니다. 이 도로의 지방도 승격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 이유는 면천 아이씨 설치 이후 이천이십 년 기준 시간당 만 이천육백여 대의 교통량이 폭증하였으며 동산 선형이 불량하고 수많은 곡선 구간으로 도로의 선형이 좋지 못하며 도로벽도 협시에 안전사고 발생의 위험성도 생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편도 일 차로의 제한속도 시속 육십 킬로미터인 이 도로는 S자형 커브 구간도 많아 대형 화물차나 저속 차량을 만날 경우 거북이 걸음으로 뒤따르거나 위험을 무릅쓰고 추월을 해야 합니다. 특히 협소한 도로폭으로 영농철 농기계 운행이 많을 때는 다수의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있으며 노령의 지역 주민들의 통행 시 안전에 매우 취약하여 차량 통행으로 인한 많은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도 일 호선이 지방도로 승격되어 사 차선 확포장 공사가 진행된다면 당진시 팔 개 동, 면 지역의 구만여 명의 주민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도로법 제십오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의하면 도청 소재지에서 시청 또는 군청 소재지에 이르는 도로를 도지사가 지방도로 지정 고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에 충남도청을 출발지로 당진시청을 도착, 도착지로 설정하였을 때 표시되는 안내 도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당진시도 일 호선은 충남도청과 당진시청을 잇는 최단 노선입니다. 또한 충남을 관통하는 당진 대전 간 고속도로 진출입 도로이자 국가산단과 현대제철 등을 잇는 간선도로라는 점에서 도로법이 규정하고 있는 지방도 승격 조건을 충분히 충족하고 있습니다. 김태흠 도지사님께서는 지난 오월 당진시를 방문하시어 당진시도 일 호선을 지방도로 승격, 사포장, 확포장 공사를 조기에 완공하여 교통망 물류 인프라 확충을 통한 충남의 경제산업 지도를 새로 쓰고 강한 경제 주축도를 놓겠다고 당진 시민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셨습니다. 지방도 지정 고시권자인 지사님께서 결단으로 당진시도 일 호선이 지방도로 승격되어 사 차선 확포장 공사가 조기에 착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